I wrote a message in my notes that I'm never gonna send to you, saying I'm sorry. I guess you never really know what somebody's gonna do when they get lonely. You found somebody better than me to take care of your insecurities and did it all.
어? 여기
오빠 추워? 진짜 따뜻한데?
고기랑 이런 거 사오래.
형 배달 안 되나?
안 되지.
와.
아, 이 오징어 통통한 거 봐, 오빠.
우와.
떡이야?
우와, 맛있겠다.
떡도 있어? 오. 이거 돈 줘? 오빠 어머니는 뭐 사오래?
수세미 사오라는데?
어?
수세미 사오라는데?
수세미? 그 스마일? 그렇게. 요즘 양배추가 너무 달달해서.
약간 외국 같아. 분위기가 이국적이야.
너무 낮아가지고.
응.
아니, 아니, 왜 옆으로 갈 때 나를 안 데리고 가냐고.
야, 카트 하냐? 내가 어떻게 될
어이, 아저씨. 지금 니는 나한테 모른다고 했지? 대전 사람도 아닌 사람이 진짜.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내가 저기라고 몇 번을 말했어, 오빠.
짱만
이거 하나 사?
두 개 몇 개냐?
한 박스는 들어갔어. 여기 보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래.
가자.
어? 와.
선물을 그냥 선물할 때만 사는 거야.
아, 그래? 우리 선물 드리는 거잖아.
이런 거 안 좋아하셔?
이거
진짜 맛있겠다, 오빠.
연어.
아, 이거 못 먹은 게 아쉽다.
연어 맛있.
우와.
이것도 맛있겠다.
우와. 어, 진짜 맛있겠다. 가격이 대박인데?
다른 사람도 완전 다 완전 휘황찬란해.
응. 그니까. 아, 우리가 너무 소박하네. 와.
아니, 근데
너무 귀엽다, 자리가.
했잖아. 아니, 하영이 언니라는 거야.
예민아, 너 몇 살이야? 잠깐만.
그래서 9998.
예민이.
그러니까 너 언니였니?
99, 98, 98.
얘가 언니야? 이랬는데 상행선 하나도 안 막혔거든요?
어.
하행선은 새벽에 출발 안 하면 막힐 것 같아서. 너무 빡세다.
5살가.
그래. 아니야, 안 돼. 나 교회 늦으면 큰일 나. 아, 교회 몇 시까지 가야
5시에 가면 돼. 70.
너 해주려고 이거 다 빼놓은 거 아니야.
원래 냉동고에 있던 거. 냉동고. <laughs> 죄송해요.
아니 아니야.
너무 예쁘다.
너무 팍싹 익었나봐? 완전 팍싹 익어도 돼요. 아, 그래, 알았어. 다 커서 쟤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와, 맥주잔 대박.
그치?
야, 탔다.
응, 이거 이거더라고.
오, 아, 비펴야 되는구나.
나 안 들어.
나도 괜찮아.
야, 먹어.
짠.
짠.
진짜 짠.
응.
땀 났어? 매워가지고?
나만.
근데 승우 오빠 원래는 옛날엔 잘 못 먹었어요, 매운 거.
응. 근데 여기는 무병을 안 팔아요? 아, 숟가락이 낫지 않겠어요?
진짜 대박.
양념 매워.
맞아, 맞아. 이거 고마워.
뼈.
아, 아빠 고기 더 맛있어.
음.
보통. 아.
야, 나가.
심지어 32살에 뽑겠대, 저놈이.
우와.
야, 언니 두 개 뽑았어요.
아니.
쏠 펴라. 야, 여기 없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아, 나 듣고 있네.
찍어, 혜령아!
이거 보는 거, 이거 보는 거 찍어.
나 오빠 모자이크 했어.
했어?
야, 혜령아!
혜령아, 이거 보는 거 찍어, 이거 보는 거.
빨리 찍어봐. 나도 올려줘.
모자이크 낮에 물어볼게.
봤으면 좋겠어. 그래, 야, 다 찍어, 다 찍어. 우리 다 찍어도 돼.
언니 찍어요. 하영아, 이거 나중에 조합이 뭔지 알려줘.
아니, 근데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건데? 어?
이거는.
무슨 조합이 나?
근데 왜 조심하는 여자애들.
이게 풍경이 보여서
음,
잔이 뭔가 고급인데?
그니까.
아, 괜찮다. 좋아.
그거를 나보고 지면 한번 가보라고 하더라고.
어, 신랑 거는 신랑이 대여가
그 입을 수 있으니까 사기도 하나 봐.
좋다.
응.
아, 눈 오니까 낭만 있어. 내가 봤는데 1층은 카페고 저 위 2층으로 올라가야 된대. 몇 층일까요? 2016년부터 아까 2016이 밖에 써 있더라. 이거랑 아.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진짜 부드러워.
어, 고구마 맛있네.
이렇게 가까이 모셔놓고 노래 부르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바비. 우리 집에 누워있다가 떡볶이 사러 가는 중. 하트. 엄마 나는 솔로 나 빼고 본 거 아니지?
안 봤어. 그래서 껐다고.
잘라도 돼.
안고. 헨 이리 와.
메뉴를 봐봐요.
공부했대? 대단하다.
와, 진짜 똑같이 나와, 이 그릇.
그래?
어.
친절하시다, 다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그니까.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어, 차가운데?
그니까. 맛있어.